사실은 누구한테 이렇게 기대서 뭔가 제가 당선되고 이런 것보다는 정말 이 사람이 왜 이 길로 가고 있는지, 그리고 왜 정치권으로 들어왔는지 제 이름으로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잘 판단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양향자 여러분이 찾았습니다. 그리고 믿어주셨습니다. 이번에 사용하시면 웃으시게 됩니다. 그래서 향자, 아름다운 사람, 향기로운 사람, 찾자, 믿자, 쓰자, 웃자로 제가 저를 표현을 할 거고요. 대의원님들도 열심히 제가 많이 이렇게 뵙고 인사드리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 우리 권리당원 여러분들 마음 변치 마시고 끝까지 응원해 주시면 평생 이 길을 가면서 절대로 실망시켜 드리지 않겠습니다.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<laughs>